저는 오늘 참 설레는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요즘 너무나 감사하고 설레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지난 삼 년 동안 너무나도 꿈꿔왔던 예배 처소가 이제 눈에 보이기 <laughs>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학교나 또 여러 업체들과 소통하다 보니까 학교에 가서 예배당을 직접 볼 때가 종종 있는데요. 그때마다 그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먼지가 날리고 여러 가지 집기들이 마구 놓여있는 그 공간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가득해서 우리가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그 모습처럼 쓰리디 영화를 보는 것처럼 눈에 선하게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어, 지난 삼 년 동안 우리는 여러 예배 처소를 옮겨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를 계속 지켜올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정말 힘들었던 그 시간들과 현실, 그럼에도 우리 가운데 새겨져 있는 그 삼 년간 이 예배의 스토리는 우리가 모여서 밤을 새며 이야기한다고 해도 시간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아 사월부터는 단대부고 예배당이라는 새로운 공간에서 안정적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 성도님들 뵐 때도 이전보다 더욱더 밝은 모습으로 이렇게 마주할 때가 많아서 여러모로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는 시기이구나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동시에 요즘 예배당 공사 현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또 하나의 마음이 제게 있어서 매일마다 새벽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마음은 장소가 좋아진다고 해서 우리의 예배와 신앙이 저절로 세워지거나 우리 교회가 저절로 더 좋은 교회로 되는 것은 아니라는 다소 무거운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가 진정 좋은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 이 문제를 살펴야 한다는 것이 제 마음에 참 무겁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바로 나의 영혼과 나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가, 바로 이 질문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 본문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마주하고 그 성전을 새롭게 세우는 그 과정에서 먼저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서 한 가지 선언을 하고 계시죠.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먹줄이 쳐지리라.
여기서 이 먹줄은 건물을 건축할 때 정확한 기준선을 긋기 위해 쓰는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리모델링이나 부분 수리를 선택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기초부터 다시 확실하게 세우고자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장소에 왔다고 해서 우리의 신앙이 저절로 좋아지면 참으로 좋으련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 이스라엘 백성도 아, 이제는 고향에 돌아왔으니까 이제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생각했다가 무너져 있는 성전을 발견하고 오히려 낙심하지 않았습니까? 예배할 수 있는 곳을 다시 찾아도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그곳이 무너져 있는 것을 발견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단대부고라는 이 예배할 수 있는 곳을 우리가 찾았어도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러야 하는 우리 마음이 정작 무너져 있다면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즉, 장소가 바뀌거나 좋아진다고 해서 우리 예배의 기초가 자동으로 세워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처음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시는 하나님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먹줄이 예루살렘 위에 활짝 쳐지는 것을 상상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계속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아, 그게 다가 아니구나, 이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예루살렘에만 먹줄을 치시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그 돌아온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에 다시 먹줄을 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진정 세우고자 하시는 그 성전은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심령인 줄 믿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우리가 진짜 예배 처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단대부고 예배당 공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건물이 아니라 우리 심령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처소인 우리의 심령을 공사해야 할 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먹줄에 맞추어 우리를 새롭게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이스라엘로 세워지느냐 안일한 여러 나라들처럼 되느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도 지금 바로 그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가랴 일 장 십오 절을 한번 보시면 안일한 여러 나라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셔서 사용하신 그 이방 나라들을 안일하다고 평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비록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을 경험했지만 그 상황에서 그를 붙드신 하나님의 뜻과 기준을 따르지 않은 채로 끝까지 자기의 편의에 따라 자기의 기준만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먹줄이 없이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고 스스로 믿었던 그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는 것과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순종한다는 것은 얼핏 보면 비슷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사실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귐의 교회는, 그리고 그 교회된 저와 여러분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교회가 맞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아멘. 이것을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변치 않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기준을 보고 있더라도 그 기준을 잊은 채 여전히 내 방식, 내 기준으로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맞음에도 그렇지 않은 이방 나라 사람들과 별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도 누리지 못하고요, 하나님을 우리가 드러내지도 못하고요, 교회지만 교회가 아닌 모습으로 존재하는 정말 비참하고 우스운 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진짜 공사를 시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보이는 예배당 공사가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진짜 재건해야 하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성전으로 재건하는 공사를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그것을 위해 세 가지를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나의 예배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새로운 예배당이 생긴다고 해서 우리 마음의 예배가 저절로 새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지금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있는가? 이것을 스스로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찬양하고 또 말씀을 받고 또 삶을 드리고 있는 우리의 예배는 과연 어떤 태도와 어떤 자세로 드려지고 있습니까? 어쩌면 의무감으로 또는 습관적으로 그렇게 우리의 예배가 변모한 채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가요? 그저 반복되는 일상의 하나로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요? 어느덧 첫 예배의 그 감격은 사라지고 희미해져 버린 그 먹줄 위에서 우리의 먹줄을 치고 하나님의 먹줄 위에 우리의 먹줄을 더욱더 진하게 그은 채 그것을 바라보며 예배드리고 있지는 않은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점검해야 한다 그래서 막 옆 사람 점검해주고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면 그 사람도 안 바뀌고 저도 안 바뀌고 최악이죠.
저는 저에게, 또 여러분은 여러분들에게 각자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예배는 매 순간 감격과 감사의 예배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나의 예배는 매 순간 오늘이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간절하고 순전한 예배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먹줄에 맞춰진 참된 우리의 예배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으로 견고한 기초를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설계도가 없이 그냥 닥치는 대로 짓게 된다면 결국 머지않아서 기둥도 무너지고 건물도 기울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설계도에 따라서 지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빨리 쌓는 것이 목적이라면 사실 그거 잘 필요가 없죠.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아, 이런 말씀이구나 한번 듣고, 또다시 그 말씀을 만날 때 아, 이거 그때 그 말씀이구나 그리고 대충 듣고, 그리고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만났을 때 아, 이 말씀 새로운 것이 없네 그리고 그냥 지나쳐도 빨리빨리 쌓아가는 데는 문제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쌓아가게 된다면 머지않아서 금방 기울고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신앙이 조금 쌓고 조금 무너지고 조금 쌓고 조금 있다가 무너지고 이것을 반복하고 있다면 그것은 상황이나 환경의 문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거 없어도 사실은 스스로 무너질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먹줄에 따라서 벽돌을 세우고 있지 않으면 결국 그것은 아무리 높게 쌓은다 한들 부실공사의 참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내게 새겨지는 그때까지 순종으로 말씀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먹줄에 맞게 우리의 예배가 다시 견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따라서 신실하게 차곡차곡 그 먹줄에 따라, 말씀에 따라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튼튼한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의 삶으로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런 우리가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를 꿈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예배 처소가 마련되고 또 다양한 이쁜 공간들이 마련된다고 해서 우리 교회가 자동으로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좋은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각각 사귐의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치신 먹줄과 일치함을, 일치하는 삶을 모두가 함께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교회다운 교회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나 스스로를 새롭게 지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함께 지어져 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지금 먹줄을 치신 이 이유는, 그 먹줄을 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이 이 성전을 무너뜨려서 그들을 정죄하고 책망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무너져 있는 그들을 향해서 긍휼하신 마음으로 이 선언을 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롭게 하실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성도들이 연합되어 하나 되게 하는 그 접착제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내게 먹줄을 치시고 나를 새롭게 만들어 가시듯이 나도 또 다른 무너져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사랑과 긍휼로 손 내밀 때 하나님의 접착제가 우리 손바닥에 스며들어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비로소 함께 붙어서 아름답게 조각조각이 이어져서 결국 아름다운 건물로 교회로 세워져가는 참된 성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긍휼로 함께 지어져 갑시다. 사랑과 긍휼로 함께 지어져 갑시다. 지금부터 그렇게 사랑과 긍휼로 인하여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을 꿈꾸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양한 사역과 다양한 사역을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들이 마련되는 것 너무나 감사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의 먹줄에 나를 맞추어 무너지고 기울어진 나의 신앙과 예배를 바로 세우고 사랑과 긍휼로 서로에게 손 내밀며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 생활로 인해 무너진 예루살렘을 보시고 먹줄을 치겠다 선언하셨습니다. 그 의미는 이제 내가 너희들의 새로운 기준이 아니라 나 하나님의 새로운 기준에 따라서 너희들을 완전히 다시 세우겠다라는 그러한 은혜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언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사귐의 교회에, 그리고 그 교회된 우리들에게 있어서 진짜 공사되어야 하고 진짜 준비되어야 하고 진짜 세워져야 할 것을 오늘부터 내가 다시 세우겠다. 하나님의 이 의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할 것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드릴 날도 생각해보면 머지 않았습니다. 이제 곧 새로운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날이 오더라도 장소가 바뀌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저절로 변하는 것은 아니죠.
지금까지 하나님이 은혜로 이 모든 여정 가운데 우리를 나아가게 하셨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 은혜에 반응해야 할 때입니다. 먹줄이 쳐졌습니다. 예배 처소 이전을 앞두고 우리가 이 예배당에서 떠나는 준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울어지고 무너지고 안일해져 있는 모습과도 우리가 이별을 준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의 예배를 재정비하고 사랑과 긍휼로 함께 세워가는 교회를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먹줄에 맞춰서 세워갈 때 비로소 우리가 꿈꾸는 그 좋은 교회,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세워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부터 다시 하나님의 먹줄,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미 드리워져 있는 그 하나님의 먹줄을 기준 삼아서 진정한 예배의 처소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